데살로니가전서 1장 1절부터 10절. 자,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성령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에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제 우리 함께 오늘부터 이 데살로니가전서 또 데살로니가 후서 함께 이제 묵상하는데, 이 데살로니가 전서는 이제 사도 바울이 쓴 데살로니가 지역에 그가 개척했던 교회를 향해서 썼던 편지입니다. 이제 2차 전도 여행 중에 1년 반 동안 그 고린도 지역에서 머물렀는데 그때 아마도 이제 썼던 편지로 보여집니다. 원래 이 데살로니가라는 지역에서 그 바울이 복음을 전했어요. 그래서 믿는 사람들도 많이 생겨났고, 그런데 그 바울이 예수님에 대해서 전한다는 소식을 들은 이 유대인들이 드러내놓고 바울과 함께 전도하는 일행들을 굉장히 곤란에 많이 빠뜨립니다. 대놓고 폭도를 일으키기도 하고 또 대놓고 비방하기도 하고, 더 있다가는 진짜 폭력 사태나 아니면 위험한 상황 가운데 빠질 수 있게 되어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저는 베레아로 잠시 떠나게 되죠, 바울은. 그런데 이 교회가 아무래도 염려가 되는 겁니다. 성도들이 예수님 이제는 복음을 듣고 그들이 막 신앙생활을 시작하려던 차에 떠나야 했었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에 이 공동체가 남았던 것이죠. 그래서 몇 달 뒤에 그의 영적 아들로 일컬어지는 디모데를 그 교회에 보냅니다. 그리고 그곳의 성도들을 보살피게 하고, 근데 이 디모데가 고린도로 돌아왔을 때 이 데살로니가 성도님들이 참 잘하는데 그들 사이에 그 주님이 재림하시는 것, 그리고 종말이 어떤 것인가에 대한 오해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짧은 시간에 어떻게 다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때 바울이 그 성도님들의 오해와 또 잘못된 교리를 바로 잡아주고자 썼던 편지, 그리고 사랑과 위로의 격려를 해주기 위해서 썼던 편지가 이 서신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배경이 있음을 알고 오늘 함께 그 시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먼저 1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자, 먼저 바울이 인사하죠. 근데 인사할 때 뭐라고 인사하냐면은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다. 자, 교회는 어떤 공동체인가? 하나님과 예수님 안에 있을 때 교회는 교회가 됩니다. 그 교회에 특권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은혜와 평강이 함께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가 된다는 것은 곧 내가 하나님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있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지난 주일에도 함께 나누었지만 교회가 된다는 것은 단순히 건물, 단순히 믿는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의 모임이 아니라 예수 안에 있을 때, 그래서 내 개인과 더불어 우리 공동체가, 그래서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했을 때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바요나 시몬아, 이거는 하나님이 알게 하신 것이다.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하셨어요. 이 반석 위에. 그것이 베드로야 내가 네 위에다가 교회를 짓겠다 말씀이 아니라 너의 그 신앙 고백 위에 나의 교회가 세워질 것이다. 곧 교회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고백이 있는 공동체가 교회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데살로니가인들의 모임, 많아봐야 몇 명 안 돼요. 하지만 교회로 일컬음을 받을 수 있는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과 예수 안에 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하나님과 예수 안에 있는 개인 그리고 공동체, 즉 교회는 은혜와 평강이라는 특권을 누릴 수 있게 된다. 은혜와 평강이 늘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는 길은 예수 안에 거하는 것뿐이니 오늘도 예수 안에 거하는 우리가 될 때 이 약속의 평강과 은혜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그래서 은혜와 평강이 있으면은 좀 사는 것이 고단하고 어려움이 있어도 은혜와 평강이 있으면은 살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마음의 쉼이 있잖아요. 마음의 불안함이 아니라 담대함이 있잖아요. 이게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안에 성령 안에 거하는 모든 이들이 누리는 큰 복이 됩니다. 우리 2절과 3절도 함께 읽습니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그 바울이 이 분들을 위해서 항상 또 기억하고 기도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마음에 있는 누군가를 위해서 중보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로 세워지지만 이들이 세워지고 그 믿음을 지켜나가고, 즉 바울도 쫓아냈던 유대인들이 주변에 가득했다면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변화되어 믿기 시작한 성도들의 무리에게 얼마나 많은 박해와 어려움이 있었겠어요. 하지만 그들이 떠나지 않는 데 있어서는 첫 번째 하나님의 은혜요, 두 번째는 누군가의 중보와 기도가 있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인들 사이에서도 또 새로 교회에 오신 분들, 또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 계신 분들, 병상 중에 계신 분들, 믿음이 흔들리는 분들, 여러분 마음 안에 있는 주변에 알고 계시는 그 모든 분들 생각난다는 것은 곧 기도 제목으로 주님이 나에게 주셨다. 이것을 꼭 기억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바울 역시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자꾸 마음에 걸리니까 그들을 위해서 늘 기도했다는 것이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 기도할 때 감사했어요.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했어요. 왜 그러냐면은 3절을 보니까 다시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그리고 예수에 대한 소망의 인내, 이것이 그들 가운데 있었대요. 자, 여기서 보니까 믿음, 소망, 사랑이 나오네요. 자, 첫 번째로 믿음의 열매가 맺혔어요. 믿음의 역사래요. 믿음이 들어가면 사람이 새 사람이 됩니다. 우리 교회에도 믿음이 들어가는 분들의 모습을 보면은 놀랍습니다. 왜냐면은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이 돼요. 이런 분들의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어요. 미칠 것 같다. 너무 좋아서. <laughs> 너무 좋아서. 내 개념과 세계관과 모든 사상이 그냥 완전히 뒤집어지는 것 같다. 견딜 수가 없다. 그냥 막 눈물을 멈추지를 못하고 찬양을 부를 때 그냥 못 불러요. 안 그러면 통곡할 것 같아서. 말씀을 듣는데 눈물을 닦고 계속해서 정신을 못 차려요. 이게 믿음의 역사예요. 이게 믿음이 들어간다는 것, 내가 새로운 사람이 된다는 것이죠. 이 역사가 교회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가 바로 사랑의 수고다. 그 예수님을 만나서 완전히 변화되니까 예수님의 마음이, 예수님의 사랑이 나에게 전염돼요. 예수님의 삶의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는 예수님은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특출났고, 두 번째로 이웃들을 정말 많이 사랑했습니다. 곁에 두고 그들과 함께 동거동락하셨고, 또 어려운 사람들 도우시고 섬기셨죠. 그러니까 이 모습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 가운데 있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가 있었다. 우리가요, 예수님을 믿고 변화되는 것 다 경험해 봤어요. 또 내 안에 막 충만해져서 뭐든지 하고 싶다. 뭐든지 내가 교회를 위해서, 내가 뭐든지 주님을 위해서 기쁨이 되고 싶다. 또 그렇게 시작을 해요. 그런데 우리가 결정적으로 놓치기가 쉬운 게 뭐냐면은 소망의 인내입니다. 소망은 곧 인내를 말하는 거예요. 왜냐면은 내가 막 좋다고 섬긴다고 해서 사람들이 고마워요 하지 않거든요. 내가 막 열심히 드려진다고 해서 막 하늘문이 열려서 막 돈다발이 쌓이고 막 사람들이 찾아와서 막 엎드려 절하고 그런 일 없거든요.
오히려 오해를 받고 욕을 먹고 박해를 당할 때도 많거든요. 우리가 주일에도 함께 나누었지만 예수님을 잘 믿으면은 오히려 부딪혀요. <laughs> 사람들과. 정직해 보세요. 남들이 막 모이는 모임 가서 누군가 칭찬해 보세요. 못 껴요. 대화 못 껴요. 막 욕해야죠. 욕하고 비난하고 하면은 막 친구가 생기고요. 비난하기를 그치고 안 하면은요, 이상하다 해요. 그러니까 얼마나 신자로 사는 게 힘들어요. 최근에도 어느 분이 이제는 교사로 섬기시는데 그 여름에 좀 고생을 했나 봐요. 마음고생. 막 아주 힘들어 힘들어 하는 거 보고 이제 마음이 아프죠. 마음이 아픈데 그게 다 그래요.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도 그러니까 신앙은 똑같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뜨겁게 만났고 또 주님도 사랑하고 또 사랑하니까 또 섬기기도 하고 또 그런데 그걸로 안 되니까 소망 가운데 인내하는 거예요. 주님이 아시지. 주님이 다 상으로 주시겠지. 내가 끝까지 믿음으로 가면 주님이 나를 영생으로 인도하여 주시겠지. 그 소망 때문에 인내하는 것, 그것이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 가운데도 있었다. 많은 박해 속에서도 그들이 계속 포기하지 않고 소망을 품고 갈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 참 아침이 되었던 또 뭐 오전이 되었던 저녁이 되었던 내가 매일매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것이 무엇 때문일까요? 물론 우리가 주님을 사랑해요. 주님을 믿는 믿음도 있어요. 그런데 왜 이것을 끝까지 가져가기가 힘드냐면은 그 소망이라는 것은 보이지 않는 걸 바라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인내가 힘드니까 호기롭게 시작하는 사람들은 많지만 끝까지 견디는 자는 언제나 적었습니다. 뭐 노아의 방주도 그렇고 예수님의 그 따르던 무리들도 예수님이 십자가 진다고 하니까 거진 다 떠나고 몇 명 남지도 않잖아요. 항상 그래요. 기독교란 인기몰이가 아니에요. 기독교란 환상 중에 꽃길 위를 걷는 것도 아니에요. 끝까지 인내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생명의 면류관이 우리에게 약속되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생명의 면류관 쓸 때까지는 우리는 뛰어가야 돼요. 달려가야 돼요. 그리고 참아야 돼요. 인내해야 돼요. 어느 정도 선까지 자라다가 멈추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가는 것. 이것이 소망의 인내입니다.
근데 이와 같은 은혜가 그 데살로니가 교회 가운데 나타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 4절과 5절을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아멘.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게 이런 반응이 있었던 것은 단순히 바울과 그 전도 무리가 말을 잘해서, 혹은 이 사람들이 언변이 너무 좋아서 야, 이 사람들 말 진짜 잘하네, 이런 어떤 감탄의 결과가 아니라 어떤 결과였냐면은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다. 그러니까 말로 된 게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다. 이것이 무슨 증거다? 4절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들에게 복음의 메시지, 그러니까 즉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지가 닿았을 때 스파크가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준비하신 인생은 마치 마른 장작과 같아요. 심령이 가난해지고 불 붙을 준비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아무리 불 붙여도요, 비에 쫄딱 젖은 장작에는 불이 붙지 않습니다. 말라야 돼요, 말라야 돼. 그러니까 마른 장작 더미를 찾지, 우리가 뭐 캠핑을 하든 뭘 하든 간에 불 붙일 때 막 비 젖은 거 붙여봤자 불이 붙어요. 안 붙죠, 안 붙죠. 그러니까 이 준비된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이고, 또 그들이 이와 같은 열매를 맺은 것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사람들이었다. 그 속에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이 있었다. 그래서 사람의 말로 듣지 않고 바울의 말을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메시지로 듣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이 될 수 있었던 데에는 이런 이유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믿어지고 하나님이 믿어지기에 여기까지 오신 성도님들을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들이요, 택하심을 입은 사람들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인내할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이 성도들도 인내할 수 있었던 이유가 있어요. 주님이 택하셨으니 주님이 붙잡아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고 나아가는 것이죠. 자, 우리 6절 말씀 읽습니다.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니까 환난 가운데서도 어떻게 했어요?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다. 성령의 기쁨이 늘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환난이 있어도 우리 성령 하나님의 충만하심으로 말미암아 기쁨이 나에게 있으면은요, 그 말씀을 받아도 달게 받고 또 인내를 하더라도 엉엉 울면서 가지 않고 감격하며 갑니다. 그리고 확신하며 갑니다. 재밌는 게 있어요. 기도를 뜨겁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천국의 확신이 분명하게 생겨요. 분명하게. 그래서 우리가 주일 저녁에도 함께 나누었지만 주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으며 기도하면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보게 되잖아요. 그게 뭐냐면은 내가 지식 머리에 갇혀있는 천국 지식이 내 가슴으로 오는 것이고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내 심장으로 내려오는 사건이죠. 그러면은 하나의 말씀이 영적으로 내 눈앞에 펼쳐져요. 그러면은 보이면 사람은 괜찮거든요. 마치 엘리사가 저 사환의 눈을 들어보게 하옵소서 했을 때 불마와 불병거가 그 모든 성을 둘러싸고 있는 것을 보고 그때부터 두려워하지 않는 것처럼 우리의 영의 눈이 열리기 시작하는 그 순간에는 이 세상 무엇도 불안하거나 두렵지 않아요. 저는 그것을 체험하죠. 여러분도 체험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런데 가장 확실한 체험은 뜨거운 기도예요. 간절한 기도예요. 그때 영의 눈이 활짝 열려요. 습관의 기도가 아니라 확신의 기도로 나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그냥 성령 충만하기를 원해요. 기도하고 기도했다 가자, 이것이 아니라 정말 성령의 기쁨이 여러분들의 심령을 가득 채우기를 축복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그분은 지금도 똑같이 일하시거든요. 똑같이 일하신 하나님. 그래서 이 사람들도 정말 여러 박해가 있고 우리가 지금 믿는 시기와는 상상도 하지 못할 어려움이 그들에게 있었죠. 하지만 그들에게는 성령의 기쁨이 있었다. 그러니까 달게 그 말씀을 잡고 정말 이 신앙생활을 잘 해나갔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7절 함께 읽읍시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이게 이 소문이 나는 거예요. 본이 되었다. 우리 본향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주변에 있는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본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성령의 능력으로 되는 거예요. 뭐 어차피 우리 뭐 인간적으로 존경할 만하겠습니까? 인간적으로 잘해봐야 얼마나 잘하겠습니까? 하지만 이 사람들이 본이 되었던 이유는 그 강한 성령의 충만함, 그로 말미암은 믿음과 또 사랑과 소망의 열매가 맺힌 이들의 모습이 그저 그들 속에 있는 소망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본으로 드러났다. 본으로 드러났다. 이게 중요한 것이죠. 우리가 오늘 이 귀한 하루를 살아가는 가운데 주님의 종으로서 또 주님을 사랑하는 자로서 멋지게 또 성령 충만함으로 잘 승리해 나갈 수 있는, 그리하여 복된 소문이 우리를 통해서 흘러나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